지금도 부슈 선수를 수비하는 과정이었고요.
거친 몸싸움들을 통해서 네.
그렇죠.
두 선수 네.
이게 서로 장단점이 좀 보완이 될 것 같습니다. 예.
오, 좋아요.
오, 인사이드.
잘 운영을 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왼쪽 사이드 석점 외면합니다. 다시 공격 기회 하나은행.
를 밟았습니다. 정현인데요. 베이스라인 돌파. Reverse layup 떨어집니다.
지는 그런 느낌이 좀 들거든요.
네. 자, 뭔가 확실한 득점 루트가 좀 필요한데요.
맞습니다. 네, 수비 맞습니다.
자, 좋은 수 나오면 상관은 좀 없을 텐데. 네.
전혀 인사이드에 공이 투입되지 않고 센터들까지도 다 밀려나오면서 밖에서
자, 박진영 흔들면서 후카스 그리고 reverse 레이업.
잘 봤어요. 아, 좋아요.
환상적인 플레이.
자, 미츠키가 이제 수비에서 공격까지 눈을 뜨고 있는 미츠키입니다. 바로 잡아서 마무리합니다.
아,
리버스로 정리하는 정현.
재치 있는 움직임과 뒷방같이 좀 자유투라도 좀 얻어내면서 좀 차곡차곡.
네.
반대편 길게 봤습니다. 오른쪽 이명관의 외곽은 들어가질 않았습니다.
네, 공격 원활하지가 않고
한번 해줬습니다. 변화적의 베이스라인. 오, 걸렸죠. 선수 바깥. 자, 오른쪽에서 쏩니다. 석점!
이야, 정현!
정현! 아, 오늘 경기 정말 외곽에서 시간 충분히 쓰는 정현. 막혔어요. 정현 바운스 패스 베이스라인 인사이드!
공격에 불이 붙었어요. 정현, 침착한 정현 뚫었어요. 정현 올라갑니다.
와!
넘어오는 정현. 자, 다시 치고 가는데요. 오, 정현입니다.
오!
던집니다.
입니다.
중에 하나인데 또 그 모습을 연상시키게끔 하는 동작을 편선우 선수가 해내고 있습니다.
네. 정현의
하나은행 바운스 패스 정현 인사이드.
나이스 패스예요. 와.
자, 하나은행 정현이 들어와 있습니다. 던집니다. 정현의 석점. 오, 성공합니다.
오.
정현 루키 석점.
패턴 플레이에서 이
유즈키 넘기는 패스 골밑 방식을 경기에서 좀 보여줬어요.
아오, 좋습니다. 네. 그렇죠. 뭐 그렇기 때문에 우리은행이 일단은 리그 가운데서 오, 네.
네. 자, 루키와 루키의 대결. 자, 숭의여자고등학교, 숙명여자고등학교의 대결이었습니다.
네. 그렇죠. 일단 뭐 두 선수는 U18 대표팀에도 또 함께 갔다 왔었고, 네, 서로가 서로를 워낙
아, 그럼요. 드리블, 3명의 수비 뒤로 나옵니다. 그리고 어렵게 던집니다.
오!
오, 들어갑니다. 정현입니다. 들어오자마자 득점. 야, 프로 데뷔 이후에 벌써 자, 그리고 정현. 자, 끌고 내려오면서 스틸.
오!
자, 누가 달릴까요? 정현이 달립니다.
박소희 돌파. 자, 이게 연결이 됩니다.
잘 잡아냈어요. 네.
마무리 해내는 정현. 네. 31대 34. 하나은행이 참 어렵게 어렵게 한다 말씀드렸는데 석점차.
빠졌습니다.
네, 진안 선수의 활약을 중심으로 해서 정현, 유즈키, 고세연 이런.